계속해서 이제 박종훈의 경제한방 함께 하시면서 이번에는 분양가 인상 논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뤄볼까 하는데요. 자, 이광수 독립리서치 광수네 복덕방 대표님과 함께 이제 정부가 자재 가격 상승분을 공사비에 즉시 반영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을 한다. 이게 뭐 내용이 복잡하지만 결국은 분양가 인상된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 궁금해지는데 먼저 분양가 인상 문제를 하기 전에 분양시장 상황은 지금 어떤지 이 시장 상황부터 점검하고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하는데요.
일단 분양시장은 굉장히 안 좋았다가 미분양이 한 칠만 오천까지 올랐다가 지금 칠만 호 초반까지 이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서울이라든지 일부 지역은 청약률이 굉장히 낮았다가 다시 굉장히 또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빠르게 상승. 그래서 분양시장은 일부 지역이 좋아지고 있는데 지방 같은 데는 여전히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초기 분양률, 분양 시점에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초기 분양률을 계산해 보면 일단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다가 팔십 퍼센트 떨어졌고요. 최근에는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양률은 안 좋다는 거죠. 초기 분양률은.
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분양이 아까 미분양 세대수가 줄고 있잖아요. 분양률은 안 좋아지는데 그럼 박 기자님 이 원인은 뭘까요?
모르겠는데요. 전혀 <laughs> 상상조차 안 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죠?
분양을 안 하면.
아, <laughs> 네, 네. 그렇게 된 거군요.
분양을 안 하니까 모수가 주니까 분양이 더 안 되더라도 추가적인 미분양이 증가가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지금 건설사들이 분양을 못 하고 있어요.
오. 그 얘기가 지금 분양가 인상 같은 거 기다리는 게 아니냐. 정부에서 분양가 인상하면 그때 분양해야지. 이런 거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던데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거는 뭐냐면 이겁니다. 이 그래프 한번 봐주세요.
어, 네. 그래요. 네.
지금 미분양 원인이 뭐냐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미분양 원인은 새 아파트 가격이 주변의 유통가격보다 비싸졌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기다리냐면 분양가를 올리는 게 해결 수단이 아니고 뭐가 올라야 됩니까?
네, 네. 네.
거래 가격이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좋아져야 분양도 좋아질 거예요. 이 시점을 기다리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시점이 그렇게 쉽게 오지 않는다. 그렇게 되면은 음. 지금 건설사들의 선택은 오히려 시장이 조금 회복해서 빨리 분양하는 게 맞는데 그 전략을 못 쓰고 있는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기사들은, 그러니까 신문 기사들 보면 그렇게 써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진짜 꼭 여쭤보고 싶었는데 이상하다, 분양가 인상을 기다린다고? 그래서 자꾸 정부에서 규제를 완화해주면 분양을 할 건데 분양을 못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최근에.
그렇죠.
네.
그래서 주변의 가격이 안 오르면 분양시장은 좋아질 수가 없어요.
아, 네네.
그렇잖아요. 네, 왜냐면 새 아파트를 분양받는데 헌 아파트 가격이 더 싸요.
네.
근데 왜 새 아파트를 분양받습니까?
아, 그렇죠.
어, 어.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그러면 분양가 인상 논란, 이제 어쨌든 이제 자꾸 분양가를 인상해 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던데 꼭 해줘야 되는 겁니까? 지금 분양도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봐야 되는 건가요?
아니 분양가 인상해줘도 분양을 못 한다니까요.
네.
그렇게 높은 가격에 누가 사가겠어요. 그래서 건설사도 잘 생각해야 된다.
오.
또 하나 뭐냐면 저희가 이런 두려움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네.
특히 무주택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데 언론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뭐냐면 분양가는 계속 오른다.
네네. 그 얘기.
그래, 어, 그래서 아파트 가격도 계속 오르는 거다.
물가 인상되잖아! 이러면서. 네.
봐봐. 지금 유통되는 아파트도 이거 지으려면 가격이 얼마냐. 그래서 결국에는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 이런 얘기를 하시. 결국이라는 시점이 중요하겠지만 잘 보세요. 여기서 흥미로운 현상이 있죠. 이천팔 년도로 가볼게요. 이천팔 년도에 우리나라 미분양 아파트가 엄청나게 증가하잖아요.
네.
그 이후로 분양가가 어떻게 됩니까?
진짜 영향을 많이 받았네요, 진짜. 네, 엄청 <laughs> 맞아요.
엄청나게 빠져요.
네.
거의 막 삼, 사십 퍼센트 빠져요, 분양가가.
오, 네. 그러네요. 와.
안 팔리면 분양가 낮춰요. 이익을 줄이면서.
네.
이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오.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뭘 차지하냐면 땅값이요.
아.
막 얘기 나오는 철근값, 시멘트값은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내외예요.
네.
제가 건설사 다니고 건설회사 애널리스트 아니었습니까? 건설회사 분석하는.
네.
제가 다 알아요, 그거.
네.
<laughs> 근데, 근데 웃긴 거죠.
어. 네.
핵심이 뭐다? 땅값. 그래서 땅값이 싸지면, 그리고 땅을 싸게 사면 분양가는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데 왜 이렇게 분양가가 오르냐면 건설사들이 무리하게 비싸게 땅을 샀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가격을 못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생긴 거 아닙니까?
네.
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이 책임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래서 땅값이 떨어지면 분양가는 무조건 떨어져.
네.
근데 땅값이 떨어진다. 왜? 음. 앞으로 사업을 할 사람이 없으니까 음. 땅값이 당연히 떨어지겠죠.
근데 이제 분양가 인상 논란이 나오면서 이게 공포 마케팅처럼 뭐가 됐냐면, 야, 그 신규 주택 분양가 또 오르면 기존 주택도 오르고 집값도 오를 거라니까 이런 분석 기사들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맞습니다.
네.
안 좋죠.
음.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사실관계도 다르고 분양가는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네.
시장이 안 좋으면. 그건 뭐냐면 땅값이 떨어지니까. 지금의 건설사들이 결국에 물려있는 땅에다가 하려니까 높게 분양을 해야 돼요. 근데 가격이 올라가면 미분양 나서 진퇴양난에 빠진 거죠.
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변의 집값이 올라가는, 야, 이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게 사실 쉽지 않다.
자, 그러면 이제 실수요자 입장에서 그 전에 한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이럴 때 집값 굉장히 비쌌을 때 그냥 분양가가 더 뭐 싸기도 했을 때 뭐 이런 얘기 많았잖아요.
음.
집값 비싸지만 분양은 지금 괜찮아. 이런 분석이 이십일 년에 참 많았습니다. 이십일 년, 이십오 년.
그건 분양가가 쌌으니까.
네. 네. 근데 지금 분양 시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실수요자들이.
그러니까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그 분양하는 가격이 주변의 가격보다 싸냐, 얼마나 싸냐 이거를 보셔야 되고, 새 아파트가 싸다는 건 절대 아니다. 지금 오히려 새 아파트가 비싸지고 있. 그래서 비싸면 무조건 미분양이거든요. 그럼 미분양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할인 분양한단 말이에요.
할인 분양.
그래서 그런 거에 무리하게 청약통장 쓰실 필요는 없다고 전 보고 있고, 가격을 철저하게 보시라. 근데 분양가는, 분양가는 어떻게 됩니까? 한번 분양받으면 고정돼 있잖아요.
네.
근데 주변의 집값은 계속 움직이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변의 시장이 안 좋다고 전망하시고 한다면 무리해서 또 그 가격을 분양받으실 필요는 저는 없다고 보는 거죠.
할인 분양할 때는 좀 관심을 가져볼 만 하나요? 왜냐면 이제 자꾸 미분양이 어쨌든 미, 미, 저 분양률이 떨어지면 미분양 물량이 할인 분양이 될 텐데 그건
그거는 저는 이제 마찬가지로 할인폭이 중요한 건데 음. 평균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하면 한번 해볼 만하죠.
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근데 흥미로운 건 미분양이 처음 났을 때는 할인 분양 안 합니다. 언제 하냐면 준공후 미분양이 됐을 때.
아, 준공후 미분양.
절대 지을 때는 할인 분양 안 해요.
근데 준공후 미분양이 제가 많아질 시기를 내년 한 삼 분기 이후?
네.
이 정도로 보고 있어요.
내년 삼 분기.
그렇게 되면 지금 미분양들이 준공후 미분양이 이제 좀 더 증가하기 시작하고 뭐 이 분기, 삼 분기 정도? 그러면 이제 할인 분양하는 게 실제로 시장이 나오기 시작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요즘 이제 그런 질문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분양하는데 할인 분양 많이 하는 게 오피스텔이에요. 오피스텔은 워낙 더 분양이 안 되니까.
오피스텔. 네.
근데 오피스텔은 여러분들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왜냐면 가격이 안 오른단 말이에요. 오피스텔은 기본적으로.
네.
그래서 아무리 싸게 분양하더라도. 그리고 또 하나 이게 할인 분양이라는 게 야, 삼십 퍼센트 할인 분양한데 사십 퍼센트 할인 분양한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엄청 높게 분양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냥 이십, 삼십 퍼센트 할인 분양한 데가 아니고 네. 이 가격도 보셔야 된다는 거죠.
네. 옛날에 백화점 세일할 때 제가 한번 옛날에 아주 뭐 옛날 일이지만 사십 퍼센트 할인, 어, 옷값을 할인했다고 봤는데 알고 봤더니 정가가 <laughs> 달라서 제가 고발 기사를 한번 쓴 적이 있습니다. 정가 자체를 바꿔서 했었어요. <laughs> 네.
지금 오히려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분양할 때 미분양 각오하고 분양가를 엄청 높여요. 그 다음에 할인 분양 이십, 삼십 퍼센트 합니다.
네. 어.
집을 이십, 삼십 퍼센트 할인 분양한대.
어.
이런 걸 홍보를 쓰는 거죠.
그런 건 좀 조심해야겠군요.
조심해야죠.
실제로 거래가가 얼마인지를 확인한 다음에 진짜로 주변 집값보다 할인이냐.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자, 그러면 내년 삼 분기. 아, 지금 마음 급한 분들 분명히 많은 것 같거든요. 야, 이거 이러다가 또 집값 반등해서 지금 벌써 들썩들썩 한다 그러고 거래량 늘었다 그러고 이번에 또 놓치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분 되게 많은데 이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내년 삼 분기까지 진짜 기다려도 될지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기간을 저희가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방향성인데, 그러니까 꼭 전제해야 될 게 부동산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주식시장 아니랍니다. 그래서 사이클이 긴 시장의 속성이 있어서 갑자기 일 년 빠지다가 갑자기 또 회복하고 가격 확 오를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시장의 지금의 변화 원인을 찾아야 돼요. 그래야 전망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가격이 회복하고 거래량이 증가한 원인이 뭐냐면 음. 가격이 빠졌기 때문이에요. 가격이 빠지니까 실수요자들이 들어와서 시장이 변화를 일으킨 거거든요. 근데 가격이 다시 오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수요는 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상태로 계속 정체되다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못 버티고 이제 뭐 전세라든가 이런 문제 때문에 집을 또 싸게 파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하겠죠. 그럼 다시 하락할 수가 있다고 전 보는 거예요. 근데 계속 가격이 오르기 위해서는 시장에 투자 수요가 들어와야 돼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냐면 가격이 올라도 미래 가격에 반응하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면서도 계속 삽니다. 그렇잖아요. 그게 실수요와 투자 수요의 차이인데 지금 시장에는 투자 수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회복하면 다시 또 수요가 줄는 상황이 계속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언제까지? 투자 수요가 들어올 때까지.
그걸 이제 좋게 보려고 하는 이제 분석 기사들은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 금리 부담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냐.
음.
근데 한국은행 금리 인상 거의 사실상 멈춘 거고, 미국도 이제 거의 한계까지 와서 곧 금리 인상이 멈춰질 게 확실한데, 뭐 이제 뭐 올려봐야 한 번인데 한국은행이 이제 쭉 버티면서 언젠간 내릴 건데, 그러면 이제 올 연말 이렇게 가면 금리 문제가 부담이 사라지니까 집값이 지금이 거의 바닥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거, 그게 전제가 통하려면 중간을 꼭 얘기해야죠. 금리 인하가 주택 수요 증가로 이어지고 그게 가격을 상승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빼놓고 얘기해요. 금리 인하가 바로 가격 상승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금리가 인하되면 주택 수요가 증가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이 전개되기가 저는 어렵다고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과거에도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빠졌는데요. 그때 주택담보대출이 칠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로 빠져요. 그런데 집값은 왜 빠졌습니까?
아, 그걸 살 수 있는 여력이 안 됐던 건가요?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아니면 어떤 건가요? 불안해서?
불안하니까. 예, 금리가 인하되는 이유가 금융시장 불안이라든지 경제 침체 이런 우려 때문이잖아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도 어렵고 가게 장사도 안 되는데 금리 인하됐다고 해서 집 사야지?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되는 게 경기 침체라든가 이런 우려 때문이라면 전 금리 인하가 바로 주택 수요 증가로 이어지기는 어렵지 않느냐 보는 거죠.
그러면 이게 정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지금 현재 이제 실수요자 입장에서 제일 힘든 시기가 <laughs> 올해, 내년 이렇게 펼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하락기를 내 집 마련에 굉장히 호기로 잘 보시고, 그래서 변화를 잘 보시고, 열심히 이제는 경제한방도 잘 보시고 <laughs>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집값이 빠지면 내 집 마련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시점이라든지 가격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겠죠. 근데 가격은 뭐냐면 제가 볼 때 두 가지 관점이에요. 하나는 뭐냐면 내 능력에 들어오는 그 시점 있죠. 내가 예를 들어서 한 오억 정도는 내가 집 살 때 쓸 수 있어. 근데 그 집값이 오억에 오면 시장과 상관없이 한번 고민해 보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이걸 같이 나의 시점과 그리고 시장의 시점도 있거든요. 근데 시장의 시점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가격은 안 오르는데 거래량이 추세적으로 회복할 때가 와요. 그때가 사실은 가장 집 사기 좋은 시점이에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거래량이 증가하는데 가격은 뭐 정체되거나 오히려 빠진다는 거는 무슨 얘기인가요? 공급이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매물이.
음.
그쵸? 네. 그런 시점이 오거든요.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막 파는 거죠.
네.
어, 그런 시점이 앞으로 올 수 있다. 그러면 그런 시점과 그리고 나의 시점을 같이 병합적으로 고민하시면서 내 집 마련을 꼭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나라 이제 뭐 전세 제도를 막 비판하는 경우도 있고 막 이거 없애야 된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사실 제가 이제 짧지만 미국에서 일 년 정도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흥미로운 게, 미국은 임대업자가 엄청난 부자인 거죠. 왜냐하면 뭐 보통 기업이거나 이렇게 해서 뭐 정말 돈이 많은데 충분한데 임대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한국에 임대를 해준 분들은 사실은 그분들도 별로 돈이 없는데 임대를 해주는 경우, 이런 경우가 더 많지 않나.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집값 하락에 대해서 미국은 이게 대형 업자들이니까 좀 오히려 대응하기가 좀 좋고 또 현금 창출 능력이나 이런 거 있는 기업들이니까 문제가 없는데, 우리는 이 일종의 어, 집을 공급하는 전세 시장에서 집을 전세 시장에서 공급하는 이런 분들이 일종의 여유 자금이 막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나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그게 뭐냐면 그, 그 임대인들의 목적 자체가 달라서요. 미국은 임대인들의 목적이 뭐냐면 캐시 플로우에 있어요.
그래서 월세를 받아서 내가 뭐 노후라든가 아니면 생활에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기업들도 리츠라든가 여기에 배당금을 주기 위해서 월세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한국의 임대인들은 캐시 플로우가 중요하지 않고 뭐가 중요하냐면 자본이득. 어떻게 하면 비싸게 팔까? 가격이 오르면, 그러면 자본이득이 목적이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레버리지를 최대한 일으키고 그다음에 집을 많이 가질수록 유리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병합되니까 더 자기 자본이 취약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빌라를 백 채 가진 사람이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개인이.
개인이.
한국엔 가능하단 말이에요.
네.
전세를 또 이용하니까. 전세를 최대한 이용해서 레버리지를 크게 만들면 가격이 예를 들어서 한 채당 뭐 천만 원씩만 올려도 얼마입니까 그게?
네.
그죠? 십억이잖아요.
네.
백 채 갖고 있으면. 그런 걸 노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임차인들을 되게, 임차인들을 어떻게 대하냐면, 그러니까 미국 같은 데는 임차인을 되게 뭐, 그러니까 잘 대해줘야 돼요.
네.
불확실성을 줄이려면 오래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빨리 이사 가고 전세 올리고 탐욕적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임대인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안타까운 거예요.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전세 시장에서 이제 공급을 해주던 이런 집주인 입장이 돼 있는 그런 분들은 요 앞으로 이제 한 일, 이 년 정도 요 불안한 시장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가 지금 이제 궁금해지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능력이 없으면 일단 역전세 난이라든가 돈 돌려줄 게 없으면 빨리 파시는 게 좋습니다. 자꾸 악순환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싸게 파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을 하지 마시고, 그럼 파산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빨리 지금 매물을 나와서 이렇게 일시적으로 반등하는 기간이 있잖아요. 팔, 파, 파는 게 좋은 방법. 그래서 일시적으로 반등할 때 매물이 증가하는 이유예요.
아, 여기 또 어떻게 보면 시장이 현명하게 대처하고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일단 왜냐하면 그분들은 부동산 시장을 잘 아니까.
아,
그래서 아, 이 기회에 빨리 팔아야지. 그러면서 매물이 증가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일단 그렇게 매물을 팔아서 뭔가 이제 빚도 청산하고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어떤 반론이 있냐면, 야, 그럼 우리나라 전세 물건 줄어드는 거 아니야?
주는 것 같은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또 다른 투자자가 그걸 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아니, 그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아, 많이 봤습니다, 기사.
근데 그건 말, 그건 말도 안 됩니다. 합리적이지도 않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재밌잖아요. 그 집이 나왔어요. 그래서 실거주자가 그 집을 사요.
네.
그러면 이 거주자가 살던 전세가 나올 거 아니에요.
아, 네. 네네, 그렇죠.
그게 총량 차원에서 전혀 영향이 없어요. 걱정하는 안 하셔도 된다.
네. 네.
전세 물건 주는 것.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어, 분양가 인상 논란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주택시장의 전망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이 이광수 대표님과 함께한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종훈의 경제한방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